다이어트 중에 커피가 도움이 된다는 의견도 있고 안 좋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코칭하다 보면 커피를 정말 못 끊겠어요. 다이어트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 아닌가요? 하면서 커피를 계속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커피 다이어트 중에 괜찮을까요? 오늘 주약사의 다이어트 시크릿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약사의 다이어트 시크릿. 당연히 커피 중에서 믹스커피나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블랙커피, 아메리카노의 경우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의견도 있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에너지 소비를 촉진시키고 식욕을 줄여준다는 이유에서인데요. 실제로 그런 효과를 위해서 이 약에 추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카페인이 추가된 다이어트 약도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다이어트에 커피를 그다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커피의 카페인입니다. 카페인이 심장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어느 정도 동의해요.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를 조절하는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사실 더욱더 이 영향이 큰데요. 아침에 코티솔 분비가 가장 높은데 이때 커피가 들어가면 더 과다하게 분비하도록 자극하거든요. 따라서 하루 종일 더 많은 스트레스에 민감해지고 특히나 위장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죠. 또한 오후 늦게 카페인을 섭취하는 경우 사람에 따라 수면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은 다이어트의 핵심적인 교정 요소이기 때문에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이 다이어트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커피의 콜레스테롤인데요. 커피 원두에 함유된 기름 성분인 카페스톨 또는 카페스테롤이라고 하는 이 기름 성분이 물론 좋은 효과도 있어요. 하지만 네덜란드 보건과학연구소에 따르면 성인 남녀 대상으로 사 주간 하루 다섯 잔의 커피를 마시게 했더니 남성은 팔 퍼센트, 여성은 십 퍼센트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콜레스테롤에 노출되는 부분은 건강에 좋을 리가 없겠죠? 따라서 커피를 마신다면 지나치지 않은 양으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커피 대신 무엇을 먹을까? 커피를 무작정 끊고 물을 마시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보이차입니다. 보이차는 운남성 남부지방에서 생산된 발효차의 일종인데요. 녹차에 비해서 떫은 맛이 덜하고 부드러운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보이차에서 중요한 성분이 바로 갈산인데 이것이 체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죠.
실제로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으로 갈산을 체지방 감소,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로 인정받은 원료 제품이기도 하죠. 두 번째는 이탈리아 보리차로 잘 알려진 오르조입니다. 지난번에 마트에 갔더니 이게 있더라고요. 이탈리아에서 커피 대용으로 마시는 보리차인데 오르조가 이탈리아어로 보리라고 하네요. 가루로 되어 있는데 마치 커피를 연상케 하는 맛, 맛은 정말 커피랑 비슷해요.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오늘 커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가끔 단맛이 나지 않는다는 이유로 라떼를 자주 드시는 분도 계시죠. 라떼의 우유나 오트밀크 모두 사실은 탄수화물입니다. 우유가 단맛이 없을 뿐이지 소화 과정에서 유당이 포도당과 갈락토스로 분해되면 결국 혈당을 빠르게 높이게 됩니다. 따라서 단맛이 없다고 라떼를 자주 드시게 되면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습관이 될 수 있으니까 다이어트 할 때는 유제품 반드시 주의해 주세요. 라떼는 나를 위한 선물처럼 가끔 드시면 다이어트가 훨씬 더 수월해지실 거예요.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